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장과장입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우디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바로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지금 바로 간단하게 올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차량은 A7 오오 TFSI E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차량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지금 앞에 보이시는 차량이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우리나라에 이전에 이제 에이 쓰리 모델이 들어오긴 했었는데 정말 제대로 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첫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있는 차량은 A7 사오 티디아이 콰트로 프리미엄이라는 모델과 거의 동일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옵션이라든지 이런 휠 디자인 다 동일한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솔린 오오 티에프에스아이에 적용됐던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좀 더 스포티한 라인업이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 앞에 그릴, 그릴 부분, 그리고 옆쪽으로 와가지고선 사이드 미러, 그리고 여기 크롬, 원래 이 틀 쪽에 크롬 라인이 있었는데 몰딩이 다 삭제가 되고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뒤쪽에 하단 보시게 되면 머플러 있는 팁 쪽에서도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뒤쪽에 오신 김에 보시게 되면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E 라고 따로 적혀 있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뜻하는 차량인 것을 보여주는 엠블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외에 A7 오오 티에프에스아이라든지 어, 차량이랑 거의 동일한 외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하나 다른 게 휠, 휠이 다릅니다. 같은 이십 인치긴 하지만 이제 색상이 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오 티에프에스아이랑은 좀 다르게 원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휠입니다. 지금 이 차량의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씨씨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 이백육십오 마력짜리 엔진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전기 모터가 플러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마력수는 삼백육십칠 마력을 냅니다. 삼백육십칠 마력에 토크가 오십일 토크가 됩니다. 기어는 칠 단 S트로닉, 듀얼 클러치가 적용되어 있는 기어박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구동 방식은 당연히 사륜 구동입니다. 콰트로 울트라 시스템이 적용돼서 전자식 사륜 구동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차량 충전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쪽이 왼쪽, 오른쪽은 기존과 동일하게 주유구가 적용돼 있고, 왼쪽 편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충전구가 보입니다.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완충, 고속 충전이 아닌 완충되는 충전기를 사용하고요. 배터리 용량은 십칠 점 구 킬로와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충 시 두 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래 걸리는 시간은 아니니까 충분히 이제 완충으로 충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지금 이 차종이 전기 모터로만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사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연료 탱크는 오십이 리터가 들어가는데 총 합산 연비로 봤을 때는 십오 점 칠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비가 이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육십칠 마력의 연비가 일입니다. 거의 십육 킬로미터에 가까운 연비 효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만큼 트렁크 용량은 조금 작아졌습니다. 기존에 있는 A7 차량과 비교해 봤을 때 백오십오 리터가 작아졌는데, 그 이유는 아래쪽 하단에 배터리, 배터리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트렁크가 좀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기본 구성품으로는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충전기도 저희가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용량은 요 정도 용량인데, 트렁크 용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어쩔 수 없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저희 브랜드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충분히 이제 해치가 열리는 스타일이라서 충분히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는 어떻게 변동이 됐는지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지금 엔진이 가동되지 않고 오로지 전기의 힘으로만 지금 시동이 걸렸습니다. 지금 이, 이 차종 같은 경우는 저희 이트론 기존 차량 있죠. 이트론과 거의 비슷한 매뉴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이제 엠엠아이 시스템 가시게 되면 차량 충전 및 효율, 요 기능, 그 이트론에 있는 기능이죠. 여기서 이트론 모드를 통해 가지고선 이브이 전기로만 구동을 할 것인지, 아니면 오토 하이브리드 전기와 엔진을 같이 쓸 것인지, 배터리 홀드 충전을 유지할 것인지, 배터리 홀드 같은 경우는요, 어, 보시게 되면 배터리 충전량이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브이 전기로 구동할 것인지, 오토 하이브리드 배터리 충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것인지, 요렇게 왔다 갔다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전기 모드 배터리가 없을 때는 어떠하냐 당연히 효율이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 에이 세븐 차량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충전이 또 가능합니다. 전기 충전소를 가서 충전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구동을 하면서 충전이 가능하게 지금 시스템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회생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활용해 가지고선 충전의 양을 백 퍼센트까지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브이 모드라고 하단에 따로 있습니다. 요거를 통해서 이트론 모드 단축키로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일반 엔진 차량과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위에 실내, 실내는 저희 에이 세븐 사오 티디아이하고 아주 동일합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네, 컴포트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거 동일하고요. 네, 그리고 마감도 거의 동일하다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거는 지금 여기 inlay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Natural fine grain ash inlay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시트, 가죽 시트 들어가는 건 다 알고 계시고, 가죽 패키지 대시보드 상단, 그리고 door armrest, 센터 콘솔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거 동일합니다. 잠깐 앞뒤로 한번 주행해 볼까요? 네, D 드라이브 넣어가지고선 이동. 와, 이거 거의 전기차 이트론 타는 느낌하고 동일합니다. 후진. 네, 음 하는 전기차 소리 있죠? 네, 전기차 소리가 나면서 전기차 엔진 모터가 아닌 전기 모터로 가동되는 느낌이 어, 정말 신기합니다. 아, 이거 조만간 제가 바로 시승기를 통해 가지고서 이 차량의 느낌이 어떤지 다시 한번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다른 에이 세븐과 다른 게 있습니다. 여기 주유구, 주유구 버튼이 따로 있-, 위치해 있는데요. 요거는 이 차량이 전기 플러스 이제 주유도 같이 하다 보니까 전기 모드로만 주행했을 때 이제 엔진 모터는 쓰지 않잖아요. 그때 주유 관련해 가지고선 유증기가 찰 수도 있다라고 해요. 기존의 엔진 모터 같은 경우는 차량이 운행하면서 유증기를 빼주거나 이런 게 바로 되는데, 엔진 모터를 사용 안 할 시에는 이제 연료 탱크에 유증기가 쌓여 있어서 혹시라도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 버튼을 이용해서 기존의 유증기가 다 빠진 다음에 오픈을 해주는 기능이 따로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됐죠? 여기서 휘발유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차는 추가로 이 서스펜션에 기존의 사오 티디아이하고 좀 다르게 댐핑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컴포트일 때랑 다이나믹 모드일 때랑 서스펜션의 차이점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오자마자 바로 정보 도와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내용이 아주 알차진 않지만 그래도 빠른 정보 안내 도와드리려고 찍었으니까 좀 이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만간 바로 시승기 꼭 찍어가지고선 제가 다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차량 금액이겠죠. 차량 금액은 아직 정확하게는 안 나왔는데 일억은 안 넘는다고 합니다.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한 구천팔백오십만 원대? 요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구천만 원 중반은 힘들 것 같고요. 구천만 원 후반대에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A seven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이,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팡이 굉장히 물량이 적다라고 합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딜러사별로 한 달에 뭐 한두 대 꼴? 두세 대 꼴? 그만큼 굉장히 적다라고 하니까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미리 연락 주셔가지고선 대기계약 꼭 걸어두시길 바랍니다. 그게 가장 빨리 차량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도 연비라든지 그리고 차량 금액, 이 모든 게 다 만족스러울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면 틀림없으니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 장시혁 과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아우디 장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